안녕하세요. 강희경 전도사입니다. 어제는 이십사 절기 중 세 번째 절기인 경칩이었습니다. 경칩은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시기, 곧 봄을 알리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기다리는 봄 소식보다 울진 삼척 지역의 산불은 삼십여 시간이 지나도록 강풍을 타고 무서운 기세로 남쪽과 북쪽으로 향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사투를 벌이고 있을 소방대원들의 수고와 그리고 애타는 주민들의 피해가 빨리 해결되도록 산불이 잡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 오늘 본문은 신명기 십육 장에서 십팔 장인데요. 초막절을 소개한 십육 장 십삼에서 십오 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장막절 혹은 수장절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우는 초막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할 때 초막에서 살았던 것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비록 추수를 마친 후에 지키는 절기였지만 이스라엘이 실제로 기억해야 했던 것은 추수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여 현재 풍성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는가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초막절은 돌아보는 절기요, 기쁨과 감사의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초막절의 시작을 알리는 십육 장 십삼 절에 이어 십사 절은 초막절을 지킬 때 해야 할 일을 소개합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무슨 말씀일까요? 이것은 너는 너 자신을, 자녀를, 노비를, 레위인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즐겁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곧 이 말씀을 수행하는 사람에 의하여 다른 사람들은 즐겁게 되어지는 것이므로 남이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을 즐겁게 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들을 즐겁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자신이 수확한 것을 함께 나눔으로 그들이, 아니 모두가 즐겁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추수한 것을 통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란 단순히 나 자신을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즐겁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희생이 따른다는 것, 내가 수고하여 추수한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 자신의 수고로 얻은 결과를 그 수고에 참여하지 않은 자들과 나눈다는 것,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수고가 어쩌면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십오 절에는 그 답을 제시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칠 일 동안 절기를 지키는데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는데 꼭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추수에 대한 감사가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 가는 것은 추수의 복, 모든 것들을 수확하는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행위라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며 손해보고 남들을 즐겁게 하는 일에 애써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십오 절 하반절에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께서 네 모든 물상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며 너는 참으로 즐거울 것이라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라는 것은 미래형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초막절을 온전하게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 초막절을 지킬 수 있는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시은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초막절은 어떠할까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간직하고 계시는지요? 또한 우리의 모든 소산과 소유를 허락하고 베푸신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삶에 순종하고 계시는지요? 그것이 희생이 아니라 오히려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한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는지요?
사랑하는 시은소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의 힘듦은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산불 소식까지 겹쳐오는 암울한 현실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초막절의 정신을 함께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이 초막절의 정신을 온전히 지키며 진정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에 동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막절의 정신을 우리에게 이어받게 하시고 모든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살아갈 수 있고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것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그 기쁨이 배가 되고 즐거움이 배가 되도록 우리를 축복의 통로, 은혜로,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